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갠지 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렇게 혼자 나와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좀 신기한 어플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요. 요즘 에이아이가 많이 발달되고 있죠. 기술력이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이 골프계에서도 에이아이가 활발하게 발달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 골프픽스라는 어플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심지어 무료라고 합니다. 이 골프픽스라면은 여러분들 영화 다 아시죠? 굉장히 좀 감이 오는데요. 바로 셀프 스윙 진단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쉽게 얘기하면 요즘 유튜브 보면서도 레슨 혼자 보시면서 독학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 때문에 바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필드만 나가서 레슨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핸드폰 하나로, 그리고 이 어플 하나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스윙을 독학으로 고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일단은 여기 골프픽스라는 어플을 들어가 볼게요. 어, 그러면 이제 밑에 홈이랑 스윙 진단, 진단 목록, 집중 연습, 에이아이 코치. 여기서 스윙 진단을 눌러보면은 스윙 촬영이 위에 있고, 그리고 또 불러오기가 밑에 달려 있어요. 불러오기는 뭐냐? 내가 기존에 찍었던 스윙을 불러와서 이 핸드폰으로 그 스윙에 대한 문제점을 실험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은 제가 뭐 불러올 스윙이 없어서 일단 직접 라이브로 스윙 촬영을 눌러서 제 스윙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배꼽 높이에 맞춰주시면은 된다고 합니다. 자, 배꼽 높이에 맞췄고요. 그리고 거기 밑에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스타트. 그러면은 이제 기계가 작동이 되죠. 어, 정면 스윙 시작이 떴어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갠지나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공도 굉장히 핀발로 똑바로 갔고요. 과연 이 기계는 내 스윙을 어떻게 인식을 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되게 신기하네요. 이 밑에 팁도 나와 있고, 어? 이게 무슨 일이죠, 여러분? 십 점이 나왔습니다. <laughs> 퍼펙트라고 나왔어요. 다 한 번에. 뭐 심지어 공도 굉장히 똑바로 나갔으니까 뭐 되게 좋은 스윙을 했겠죠. 한번 제가 좀 약간 스윙을 좀 잘못되게 인위적으로 이게 진짜 실제로 인지를 하는지 한번 find ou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위적으로 좀 스윙을 이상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 에이아이가 얼마나 똑똑한지. 자, 가볼게요. 자, 이건 제 스윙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 no 갠지 스윙. 과연. 어, 인식도 굉장히 빠르네요. 오! 굉장히 신기한데요, 여러분? 칠 점 오 점이 나왔는데 방금 제 스윙을 인식하면서 나온 게 백스윙이 스웨이가 많다. 백스윙 시 골반이 좌우측으로 많이 밀리고 있다는 거죠, 스웨이라는 게. 그러면 여기 이제 밑에 집중 연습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 기능은 뭐냐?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 딱 나와 있어요. 삼 초 꿀팁을 주는데 여러분들 짧고 굵은 거 좋아하잖아요. 그쵸? 왼쪽 하체를 조금 최대한 고정하면서 백스윙 하래요. 어, 그러다 보면은 스웨이가 좀 덜하겠죠. 아무래도 스웨이라는 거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니까. 그럼 제가 왼쪽 하체를 움직임을 여기서 스윙 자세 오 회 아이언 누르면, 아, 이 스웨이를 다섯 번을 치는 거죠. 오 회라고 하면. 그래서 다섯 번을 쳐서 이 스웨이 동작을 하지 말아라. 코칭을 해주는 거네요, 이 에이아이가. 그럼 자, 제가 아까 스웨이를 했으니까 왼발, 왼쪽 허벅지를 좀 고정시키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어. 자, 첫 번째 샷은 어우, 잘했다고 나왔어요. 스웨이가 안 나왔다. 그래서 초록불이 들어왔습니다. 빨간불이 안 들어왔고요. 그러면 이걸 이제 네 번 더 해야 되네요. 근데 네 번 더 하면 좀 시간이 좀 길어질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이렇게 해서 약간 레슨 프로가 이렇게 지켜보는 느낌이다. 지금 스웨이를 안 하게 신경 쓰고 비드 갠지. 자, 이번 것도 제가 스웨이를 좀 최대한 안 하려고 했거든요. 실제로 그냥 쳐도 스웨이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자, 어, 또 초록불이 들어왔어요. 아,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 문제점이 나오고 나서 개선하는 방법을 또 알려주네요. 이런 단계별로 레슨을 하는 여덟 가지 스텝이 있네요. 그게 어드레스, 테이크백, 백스윙, 그리고 top, 다운스윙, 뭐 임팩트, 팔로스루, 그리고 또 피니쉬. 전반적으로 그 스윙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 기계가 다 인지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스윙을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분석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신기능이 나왔는데요. 이 골프라면 리듬과 템포를 또 무시할 수 없죠. 내가 아무리 어드레스가 좋고 테이크백, 백스윙, 임팩트, 뭐 피니쉬도 좋다 해도 이 타이밍, 리듬이 안 내면 좋은 샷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 새로운 기능, 이 리듬과 타이밍 이 이제 뭘 도와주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하나 둘 셋 스윙, 뭐 하나 둘 스윙, 뭐 이런 나만의 리듬을 하는 게 아니라 프로들이 일반적으로 어떤 리듬을 가지면서 스윙을 하냐, 그거를 수치화시켜서 여러분들도 최대한 프로들처럼 똑같은 리듬과 타이밍을 하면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레슨보다는 이 새로운 이 에이아이 기술, 이 골프 픽스에 대한 어플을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는 제 스윙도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스윙이 잘 안 보이시기 때문에 한번 핸드폰을 항상 충전해가지고 한번 셀프 촬영 한번 해보세요. 처음엔 좀 불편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해보면 너무 신세계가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갠지와 이 골프 픽스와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